갈옷은 물이 귀한 시절 제주 사람들이 입었던 일복이며 생활복입니다. 옷 색깔이 흙 색깔과 비슷해서 더러움도 덜 타고 쉽게 빨 수 있어 시간을 절약할 수 있었습니다. 갈옷은 천에 감물을 들여 만듭니다. 감물은 도구리에 풋감을 넣어 으깨고 으깬 감을 천 사이에 골고루 놓아서 천을 말아 주무르거나 두드려 감물이 잘 들도록 합니다. 천에 감물이 스며들면 감찌꺼기를 털어내고 천 모양을 바르게 해서 바람이 잘 통하고 햇볕이 잘 드는 곳에 널어놓습니다. 완전히 마르면 황토빛 도는 갈옷이 완성됩니다.